전기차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피브이 파이브 맥스리무진 버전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 베이스의 장점들을 충분히 가지는 거예요. 특별하게 또 많이 할 게 없네요.
진짜 없죠? 이게 백 암페어 오십 개가 들어가 있대요. 저 안 믿었거든요. 오븐도 쓰고 고데기도 쓰고 제빙기도 쓰고. 요거 나 여기서 장사할까요?
냉난방도 돈이 추가 안 들어.
맞아요, 맞아요.
공조도 되고 뭐 이러한 거 전기차의 장점들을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만 여러분.
네. 어, 근데, 어, 근데 진짜 시원해요. 깜짝 놀랐네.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laughs>
이렇게 이제 앉아 있을 때도 지금 머리가 안 닿아서 그래도 안 닿아요.
의자.
대박이네, 이거. 가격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엄청 저렴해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어떡해. 핫도그 탔어. 우리 너무 저거 했나 봐.
<laughs> 피브이 파이브 드디어 캠핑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전기차로 캠핑카를 썼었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아, 요런 거 됐으면 좋겠는데 좋겠는데 했던 것들이 이 차에는 대부분 반영이 되어 있더라고요. 롱 레인지 버전은 칠십일 킬로와트 정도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그 유럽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가 되고요. 환경부 기준으로는 삼백오십팔 킬로미터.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거 충전일 겁니다, 여러분. 초고속 충전 가능해요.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십팔 분 주파. 거기에 브이투엘도 실내에서 뽑았을 수 있게끔 유틸리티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삼 점 육 킬로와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캠핑을 할 때 충분하게 전기를 뽑았을 수 있는 그러한 장점도 있는 거예요.
제가 전기는 엄청 잘 써요. 안 아끼고.
<laughs> 네, 이제 아끼지 마십시오.
<laughs> 이거 차. 네, 잠시만요. 요거를 키면 침대 시트랑 여기에 지금 저희가 따로 장착해드린 십이 볼트 요거를 쓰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백이십을 쓰실 때는 시동을 거셔야 돼요.
유틸리티 모드 들어가서 활성화하기 하면 이백이십이 켜지는데, 요게 밤에 이 모니터들이 들어와 있으면은 캠핑할 때 눈이 부셔요 그러잖아요. 요거를 딱 눌러주면 실내 조명 최소화 꺼집니다. 전기차 차박할 때 요거 안 꺼져가지고 불편해 불편해 그랬었거든요.
어, 저도, 저도 아까 실은 걱정했는데 저 새로운 지금 사실을 알아버렸네. 삼 점 육 킬로와트까지 쓰실 수 있어요.
그쵸, 전기 빵빵해.
네, 저 오븐이 일 점 팔, 천팔백인데 어, 이 오븐 두 개 쓰실 수 있어요.
<laughs> 네, 여기 수납이죠.
요 부분 사장님. 네, 저는 진짜 잘 몰라서 우리 대표님한테 그랬어요. 사장님 전기작업 여기다 하면 되겠네요 하고.
이 차는 전기차란다 그랬겠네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자, 네.
트렁크 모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오히려 이렇게 헤드가 조금 올라가 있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 시트 모드에서 트렁크 모드. 짐이 너무 많을 때 뒤에 사람이 안 타고 두 명만 타고 짐이 많을 때 이 트렁크 모드를 하면 짐을 실을 수 있게끔 완전 폴딩 돼요.
이렇게 완전히 풀 플랫 되네요, 진짜.
네, 완전 폴딩 되고 이제 헤드는 카니발 같은 거 무조건 빼야 되는데 요건 이제 요 상태.
네. 그래서 이제 카고로 쓰세요. 평소에는 이렇게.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카고 살 필요 없어요. passenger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의자 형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비 오면 여기 앉고 그 다음에 테이블만 하나 있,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애들은 저기 앉으라고 하고.
한번 볼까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의자
그래도 안 닿아요. 대박이네, 이거. 어, 사장님 가자, 나랑 같이 이거 타고.
된다.
그리고 트렁크 문 열고 앞에 딱 바다 보고.
<laughs> 그쵸, 이렇게도 쓰실 수 있는 거네요.
아, 진짜 좋네요.
이제 간편하게 이 시트가 이제 풀 플랫이 되니까 이 기능까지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옛다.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제가 오늘 첫 게시예요.
에어프라이도 되고 오븐도 되는 이러한 거 한번 먼저 작동시켜 볼게요.
아, 꼭 말하고 싶은데.
뭐요?
이거 어디서 났냐 물어봐요.
어디서 났어요?
이거 저번 주 주말에 홈쇼핑 보고 유산균을 구매했는데 공짜로 줬어요. 유산균 아니, 구 개월분을 사가지고.
유산균이 몇십만 원 해요?
<laughs>
<laughs> 여러분, 이렇게 충동 구매가 무서운 겁니다. <laughs> 이백이십은 어디로 빼놨어요? 이쪽에 하나 있고,
아, 네. 원래 여기에 사장 이백이십 도 없는데 저희 대표님이 양쪽 다 넣어주셨어요.
네, 요렇게 넣고,
어우, 요거 나 여기서 장사할까요? 아니, 쿠키 굽고 커피만 타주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전기포트도 되니까.
또 하나 보여드릴게 고데기로 <laughs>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아, 맛있는 냄새나. 배고파.
여기, 여기다가 해볼까요? 자,
들리시죠? 고데기. 그럼 전원 버튼.
떨어지지 않고,
자, 제가 백육십 도로 맞춰놨습니다. 제가 이제 머리를 꼬으면 얼마나 꼬아지는지 볼게요.
오, 연기 난다.
봐봐요. 대박이죠. 선생님, 아니, 사장님 이리 와.
오,
앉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내가 고데기 해줄게.
풍부하게 전기도 쓰시고요.
이제 뺄게요. 와우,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장점이죠. 별다른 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일단은.
네, 그쵸. 아, 나 근데 전기차 원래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이게 충전할 때 이게 엄청 귀찮을 것 같은 거예요.
네. 의외로 시골 가도 되게 많아요.
그래요?
동사무소라든가 기타 뭐 회관 이런 데 있잖아요.
응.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좋은 거 뭔지 아세요?
뭔데요?
충전할 때 아까 초고속 충전 된다고 그랬잖아요.
어, 십팔 분.
십팔. <laughs> 그 정도. <laughs> 그게 충전이 옆에 있으면 차를 대고 이게 충전 케이블 이렇게 당겨가지고 하는 게 은근히 귀찮거든요.
응. 네.
차를 되게 굴고 있다만 해요.
선이요?
네.
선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여기서 해서 디씨 콤보 이렇게 해서 앞에서 바로 꼽으면 되니까 요것도 굉장히,
와. 아, 선이 길 필요가 없구나.
네, 디자인상으로는 약간 손해를 봐요.
음,
그런데 쓰기에는 진짜 편하게 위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 하나 더.
음, 레이 아빠.
자, 실내 공간 길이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기 공조기부터 할게요. 여기서 이백이십오 나와요.
네, 한 이백삼십 정도 나오는 이 점 삼 미터 정도. 여기 시트 넣은 다음에 높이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구십오. 여기 왜냐면 평판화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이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구십오 정도. 요러니까 성인이 앉을 땐 저도 쫙 펼 수 있는, 성인 남성도 펼 수 있는 그런 높이가 나오는 거죠.
네, 엄청 답답함 그런 게 없죠.
그렇죠. 빵빵 뚫려있는 박스형이라서 외형도 이 정도면 준수하게, 그렇죠?
네. 아니 이거 제가 어저께 실은 끌고 나갔다 했잖아요. 딱 차에서 내렸더니 그 으쓱 그거 있었어요. 아, 저 차, 저 차 뭐야?
아, 그래요?
이러면서.
하차감이 있어요?
아, 그럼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우선 새로워요. 사람, 사람들이 잘 몰라.
네.
피브이파이브를. 우선 여기 밟고 올라올 수 있어서 키 작으신 분들도 불편하지 않고 편안하게 올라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목베개가 없어서는 안 돼요. 맥스리무진 목베개.
그치. 이렇게 하면은 버킷하고 목베개.
네. 네. 요렇게 이제 준비를 했고요.
시야각도 굉장히 넓어요.
엄청 높아요.
그쵸? 머리 공간도 진짜 많이 남아가지고 진짜
네, 제가 상체는 짧은 건 아닌데 이렇게 해도 지금 여기 안 다쳐.
<laughs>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공간적으로 굉장히 쾌적감을 느끼면서 할 수 있고요.
네.
여기 모니터 한번 드론 한번 눌러봐 주시겠어요?
네, 시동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브레이크.
여기 누르면 두 개네요. 이렇게.
네, 속도계랑 계기판이 나오고요.
네, 계기판이고 엔터테인먼트 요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주로 이쪽에는 이제 내비. 네.
어댑티브 크루즈 이런 거 다 되는 거죠. 그쵸?
네, 크루즈 컨트롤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네, 네.
네네네. 차선 그리고 조향부터 해가지고 다 되는 차량입니다.
네, 네, 맞아요. 침대 시트 앉아볼게요. 우선 여기 팔걸이고, 팔걸이도 카니발은 없지만 저희가 이제 별도로 해드렸는데 이제 꾹 눌렀다가 지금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네. 맞아요. 원래 순정 시트에도 팔걸이가 없다고 말이 많았었거든요.
네. 네, 침대 시트 개발하면서 따로 저희가 작업했어요. 통풍 열선 마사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시트 조절해서 이제 제가 등이 조금 불편하거나 이럴 때 등받이 개별로 다 조절 가능하세요. 슬라이딩 앞으로, 그 다음에 언더 서포트 위로. 이게 방석이 좀 너무 낮다, 더 높게 하고 싶다면 시트 위로 하면 이 방석 보이시죠? 위로 올라오시는 거.
요게 이제 아이가 탔을 때, 그쵸? 높이가 다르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피브이파이브 진짜 좋은 게 여기 지금 보시면 어, footrest처럼 뭐 설치할 게 없어요. 여기 딱 발이 걸려요.
아, 발판이 있네, 따로 그냥.
네네, 또 있어요.
순정에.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시트 기능이 뭐 트렁크 모드, 침대 모드, 주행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손님들은 이제 제일 궁금한 게 침대 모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침대 모드 한번 눌러드리고, 만약에 아, 너무 더우면 여기서 통풍 버튼 누르시면 소리 들리시나요? 어, 근데, 어, 근데 진짜 시원해요.
그쵸? <laughs> 당연히 시원해야지. 당연히 시원해야지.
아, 원래 이게 좀 저희가 시트가 타업체보다 좀 두꺼운 편이에요. 메모리가 많이 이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서 깜짝 놀랐네.
네. 네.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이 차는 진짜 장점인 게 뭔가 하면 충전하면서도 이 차량의 공조를 쓸 수가 있고, 캠핑할 때도 유틸리티 모드로도 공조를 쓸 수가 있고, 냉난방도 돈이 추가 안 들어.
네. 네, 맞아요. 대박 신기해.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카니발 같은 경우는 에어컨 설치하면 기본 육백 암페어가 들어가고요.
맞아요.
그러면은 어, 인산철 비용만 거의 사백, 오백 나오거든요. 이거 우리 대표님한테 말해서 나 이거 차 달라고.
<laughs> 네.
저 갖고 싶어요, 대표님.
이제부터 과장님 겁니다.
<laughs>
<laughs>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면 바닥 청소 엄청 하기 쉽게요. 이게 철판에 요트 바닥 장판으로 깔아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요 요트 바닥 마감 들어가고요.
네.
거기에 바닥에 방음 방진도 들어가죠.
네, 방음 방진, 헨다 방음까지 들어가 있는데 가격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엄청 저렴해요.
알겠습니다. 뒤에서 침대 모드 한번 눌러주세요.
네, 요거를 한 삼 초 정도만 누르면
그럼 조기랑 높이가 딱 맞게 또 어떻게 장착이 됐어요. 속도 준수하게 이 정도면은 다른 거 준비하면서 될 것 같고, 여기 아까 핵심적인 게 그쵸?
방석 올라옵니다.
밑바닥이 요렇게 올라오면서 아이의 높이도 맞춰주고, 침대일 때는 풀 플랫으로 만들어주고, 그러한 장점이 있는 거고요. 팔걸이가 들어가면서 빈틈이 하나도 없이 메꿔졌어요.
네, 그, 네네, 맞아요.
그냥 빈틈없는 침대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게 카니발에 들어간 침대 시트보다 좀 더 보강을 많이 했어요. 이제 팔걸이도 만들어야 되고, 요거는 이제 또 이 오인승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안전벨트 하나 더 만들어서 오인승으로 지금 할 수 있게끔.
아, 그러면 데일리까지 충분히 쓰시고 차박할 때는 이렇게 뭐 이 인 정도 쓰시면 딱 좋을 그러한 부분이겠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중요한 거, 핫도그가 익기 전까지 우리 빨리, 자, 특장 부분 혜택들이 어떻게 있는지.
네, 설명드릴게요. 일 열 리무진 시트에 이 열 스마트 침대 시트, 운전석 조수석 매트, 트렁크 쪽에 보시면 매트 세 개로 나눠서 제작해드렸거든요. 요트 바닥, 바닥 방음, 그 다음에 아까 트렁크에 저희가 뭘 삽입했죠, 사장님?
콘센트, 아울렛, 네,
그렇지. 그 다음에 썬팅, 피피에프, 그 다음에 블랙박스 투 채널. 요거 오백팔십만 원.
오백팔십만 원.
네네, 오백팔십만 원. 전체 다 하셨을 때.
자, 여러분 화면에 패키지를 못 껴 있으니까 토탈로 보여드릴게요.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썬팅 들어가고 피피에프 거기다가 아울렛 작업들, 거기에 시트들, 리무진 시트에다가 그리고 가장 기능 많고 메모리 편리하게 만들어진 침대형 시트까지.
네. 네, 나는 이런 거 필요 없다. 나는 그대로 쓸란다. 이러면 순정 시트 그대로 냅두시고 소소한 작업만 하시면 돼요. 패키지 이 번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게 금액이 너무 비싸서 난 이게 필요 없고 일 열만 리무진 시트 하고 싶다. 가능하세요. 우리 맥스리무진은 안 되는 것이 거의 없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핫도그 다 됐나? 아직 안 됐나?
<laughs> 사장님 어떡해.
<laughs>
핫도그 탔어. 우리 너무 저거 했나 봐. 아 뜨거워. <laughs> 사장님 우리 말하다가 다 태웠어.
와, 자, <laughs> 여러분 요렇게 <laughs> 풍성하게 전기를 쓰실 수 있습니다.
나 이래, 나 이래가지고 장사하겠어요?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먹어 빨리.
<laughs> 자, 과장님 일단은 발빠르게 움직이셨고 이 전기차 베이스의 장점들을 충분히 가지는 거예요. 특별하게 또 많이 할 게 없네요.
진짜 없죠? 그래서 이걸 너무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되게 고민 많았거, 많았거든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잠깐만, 탄 거 먹어도 되나?
그래서 여기 안 먹고 여기 먹고 있잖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 여기 안 탔어요.
자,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는 거 요렇게 옵션 되어 있고요. 할인이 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로 하는데 얼마라고요?
오백팔십만, 칠백구십만 원인데 오백팔십.
오백팔십만 원에 네. 여러분들이 캠핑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이러한 모드로 가능합니다.
네.
자, 여기는 어디죠?
여기 어디예요?
오산 맥스리무진.
아시면서 또 물어봐요.
<laughs> 아래쪽에 연락처랑 이렇게 나오고요.
꼭 오세요. 맥스리무진입니다. 오산에 있어요. 경기도 오산 맥스리무진. 여기 찍어주세요.
양미정 과장 찾아주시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과장님, 아무리 전기가 빵빵한 차지만 우리 이런 <laughs>
네? 에? 왜? <laughs>